수업 듣는 척 하는 거야?
엄마 지금 찍고 있어 이거 영상. 안녕하세요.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아흐마드라고 합니다. 지금 대구대학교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 사 학년이고요. 어, 날이 좀 쌀쌀해졌네요. 어, 그래서 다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저도 옷 좀 갈아입고 학교부터 가볼까요? 이제 학교로 가봅시다. 제가 사는 곳이 버스 정류장이랑 조금 멀어서 자전거를 타고 뭐 출발하도록 할게요. 안전한 운전을 위해서 자전거를 타는 동안 좀 비디오를 찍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거든요. 대구대학교 셔틀버스 타는 정류장, 이제 버스를 타고 학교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대구대학교에 도착했어요. 감사합니다. 대구대학교에 통학버스를 타고 도착했습니다. 이제 수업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방금 수업 도착했는데요. 컴퓨터가 다 렌더링 돌아가서 사용 못하고 있어요. 네. <laughs> DU이로그요. 방금 수업 끝나고 나왔는데요. 제가 수강 신청할 때 좀 공간이 좀 많이 없어서 지금 바로 수업을 가봐야 하는데, 그래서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밥 먹고 다음 수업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요. 어, 마라탕집이에요. 마음대로 담아서 갖다 주면 <laughs> 맛있게 구워주시는 거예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배추알도 있고 뭐 다 담았고 밥도 같이 나왔어요.
마, 드셔.
좀 맵네? 너는?
난 안 매워.
지금 단, 단무지로 나를 괴롭히고 있어요. 네.
아, 마라 맛이 거의 안 난다 생각했거든?
음.
삼킬 때 약간 묘하게 바디워시 맛이 난다. 삼킬 때 약간 집중해서 이렇게 하면.
아니 그렇게 집중해서 어? 바디워시 맛이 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누가 음식을 그렇게 먹어? 네, 방금 밥 먹고 나왔고요. 이제 수업으로 가볼게요. 지금 대구 수업 듣고 있습니다. 많이 뛰어서 호흡이 좀 안정적이지 않은데 뭐 그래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업을 듣고 좀 이따가 또 봅시다. 학교에서 뭐 커피랑 마카롱이 그렇게 지원해준다 그래서 지금 친구들이랑 뭐 줄 서고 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줄이 엄청 길어서 좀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지금 학교에서 음료수랑 마카로니 나눠줘서 지금 받고 아, 기분 좋게 뭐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이 빈칸을 다 잘 맞춰준 것 같아서 저와 함께 이제.
다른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아니, 아니요.
음.
집 주소 바꾸거나 뭐 그럴 때
음, 맞아요.
<laughs> 특히 아마드가 더 잘 알죠? 선생님 깜짝 놀라서. <laughs>
직장 생활 할 수 있는 이세븐이나 이나인 비자를 받아야 한다.
네. 네. 우리, 어, 지금 예은 선생님 깜짝 놀랐어요. 우리 여기까지 할까요?
수고하셨습니다. 뭐 이렇게 하루를 보냈고요. 아, 재밌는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뭐 배구도 하고, 뭐 마카롱이랑 뭐 커피도 받고 이제 집으로 귀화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집에 도착했고요. 오늘도 저랑 피곤하게 재밌는 <laughs> 어, 하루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